지난 5월 공식 출범한 코웨이의 자회사 코웨이라이프솔루션이 반년 넘게 코웨이 렌털 결합으로 구성된 상품만 운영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당초 연내 새로운 상품을 추가해 2단계에 진입하는 것이 목표였지만 계획이 예상보다 지연되고 있는데요. 코라솔은 현재 코웨이라이프599와 코웨이라이프499 두 상품만 운영하며 코웨이 렌털 제품과 결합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코라솔은 내년부터 여행 등을 결합한 상품을 출시해 본격적으로 2단계에 진입할 계획입니다. 코웨이 관계자는 코라솔이 내부 목표와 부합하는 수준의 성장세를 보이고 있으며 초기 시장 반응도 긍정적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코라솔은 기존 실버케어 서비스와의 차별화를 위해 멤버십 형태의 혜택을 강화하고 생활 전반에서 활용 가능한 서비스를 지속 확대하고 있습니다. 출범 초기 전략과 비교하면 속도 조절이 불가피해졌지만 내년에는 선택지를 넓히는 신상품 출시로 다시 한 단계 확장에 나설 전망입니다. 뉴스토마토 변소인입니다.